와. 마크가 아니라.
오, 장녹수.
이거 어려움. 이거 국악이에요. 국악. 오. 노래 잘해야 할 수 있는.
감사합니다.
어려운 노래예요. 트로트인데 사실 이 노래는 트로트에서 좀 국악에 가까운 노래고 특히 한국 사람이 불렀을 때 한의 정서가 좀 많이 표현이 돼야 되는데요. 이 노래에서 되게 신기한 경험을 했습니다. 한의 느낌보다 소울의 느낌이 네, 같은 노래인데 창법에 따라서 이렇게 다른 느낌을 받을 수가 있구나. 근데 그냥 일반 발라드를 불렀으면 훨씬 더 연아 씨의 매력이 더 돋보이지 않았을까.
천장이래 하늘로 가겠습니다.
우리 쪽인가 봐. 우리 쪽 같긴 한데 말하는 거 보면 또 아닌 거 같아.
두석군.
야, 여경원이네.
역은 예.
4년간 복다고 그랬어요.
예, 맞습니다.
어디서 했어요? 어디서 하셨어요?
수방사 52대대에서 했습니다.
수도방위사령부.
예, 맞습니다.
수도방위사령부에서 근무를 했었다.
그 계급은
하사로 전역했습니다.
하사로, 부사관으로요.
곡이 너무 기대되게 하네.
목소리가
싶었는데 트로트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너무 색다르고 네.
보니까
트로트에 관심 있으면 저도 이제 어울리는 노래를 많이 추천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
네, 감사합니다.
이 소리 낼 수 있어요.
두 분이 아는 사이죠?
오늘 처음 봤는데요.
씨가 언니예요?
언니인 걸 알았어요.
언니 맞아요?
아, 저보다 한 살 언니라고 예, 소개해 주셨어요.
나에겐 너무도 커다란 아픔인걸.
이 직사각형 안의 공간에서 개인기, 토크, 노래 모든 거를 다 최선을 다해 주신 거예요. 그러니까 예, 그러다 보니까 엄청난 몰입도와 진정성이 보였던 것 같아요.
장민호.
네, 노래는
8입니다. 역전합니까? 자, 중간.
19년차 베테랑 배우 서신애 씨입니다.
왜 경호원으로 캐릭터를 잡으신 거예요?
무술 같은 것도 좋아하기도 했고 또
진짜 나랑 닮았어.
닮았어.
얼굴만 만졌어요.
아, 주단솔은 몸까지 만졌다. 죄송합니다. 화면상 여러분.
현진 씨는 뭐 그런 고백 같은 거 옛날에 뭘로 보냈어요? I love school?
저는 주로 길거리에서
비둘기 비둘기.
네.
시간이에요.
네, 아, 전가요?
한솔 씨 얼굴이 <laughs> 왜 이렇게 창백해졌어요 갑자기?
옆에서 한마디만 해도 족족 다 뺏기고 있으니까 약간 조금 기분이 그렇네요.
모든 것이 모든 것이
만능 엔터테이너이자 변신의 귀재.
지금 집에 갈 거야. 아빠 말 잘 듣고 있어. 오야 오야.
잘한다, 잘한다.
대박이다.
자,
나는 잃기 쉬운 마음이야.
오.
멋있다.
연습 많이 했다. 그죠?